자, 롤 상자 17개랑 명품 상자 22개 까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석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응? <laughs> 일단은 디지소나, 직스, 아지르, 자야. 왜 이렇게 잘 뜨지? 그냥 상자인데? 일단은 잘 떴으니까 보석은 없었지만 상자 하나 있는 거 까고, 발파 실패 해머딘 거. 자, 그 다음에 6개짜리 보석 하나 뜨나? 오, 상자. 제라스. 치유링 나쁘지 않다. 유리피링 정수 많다. 일단은 다시 나온 상자 하나. 보석은 없었네. 말자 갖다 버리고. <clears throat> 명품 상자. 상자 2개? 펄스건? <laughs> 미쳤네. 뭐지? 초월급 2개 나왔네? 운빨 보석? 벨자르반. 오. 펄스건 와드 열쇠 2개, 중앙정수. 자, 다시 10개. 날쌘 안별바루스 나쁘지 않다. 제이크, 피피카렌, 해적 피들스틱. 보석 나이스. 한 개인 게 조금 아쉽지만. 그 다음에 4개. 상자. 열쇠, 정수. 보석이 하나밖에 안 뜨나? 하나네. 자, 그러면 근데 두 개 다 하필이면 두 개 다 있는 거네. 추출하고요. 재조합 좀 땡겨봐야지. 이거 재조합, 재조합, 재조합. <clears throat> 벨코즈 아니다. 그 다음에 해적 트리스타나, 피카렌, 용나르, 두 개의 마오카이. 합성이 생각보다 별로구만. 용광로 제라스에 언더월드 50. 서사급 하나 더 놓을까? 서사급 중에 있는 거 오케이. 서사급 3개. 예, 구데기만 뜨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되게 이득 많이 봤네요. 초월급 2개 보석도 하나 나왔으니까. <clears throat> 개이득으로 종료.